블로그 제가 올린 아이템을 자꾸 베껴서 발행하는 경우가 많아서 화가 나요. 어떤 마음을 가지면 좋을까요? 어, 듣기만 해도 너무 화가 나요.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베끼는 사람들은. 강의안 통째로 베껴가지고 워크샵 운영하다 걸린 사람, 출처 없이 사람들이 퍼다날리기 시작하면서 여기저기 막 퍼져 다니고, 그때마다 화 너무 많이 냈죠. 너무 억울하고 막 메일 보내고 블로그에 댓글 달아서 내려라 그러고, 미안하다고 연락 오신 분도 있었지만 쌩깐 사람도 있었고, 제가 굉장히 성향이 직설적이고 할 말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막 화병 날 것 같은 타입이에요. 너무 무례하다고 생각하거나 좀 심하다고 생각하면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는 게시중지 요청해도 될 것 같고요. 혹은 당사자한테 메일 보내서 이거 내 거 도용한 거 아니냐, 내려달라, 이렇게 조치를 했던 적도 있고요. 그냥 요즘에는 그냥 그래, 나도 뭐 어디선가 보고 들은 거 잘 머릿속에 가지고 있다가 쓴 건데 이게 온전히 내 거겠니? 어, 그냥 내가 이들이 베끼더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못 따라가 잡게 더 열심히 공부해서 더 양질의 컨텐츠 많이 만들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약간 해탈했다고 해야 되나? 아는 사람이 더 바뀌고 베끼고 난리예요. 어, 이거 동종업계에서 막 베끼고 그러죠. 아, 너무 싫어요 진짜. 법적 조치 이런 건 없나요? 저작권 쪽이 진짜 애매해요. 제가 너무, 저도 많이 알아봤는데 굉장히 법적으로 조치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완전히 풀로 똑같이 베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나만 알잖아. 이게 저 워딩, 저 문장 배치, 저 단어는 나만 쓴 건데 이거를 나만 안단 말이에요. 왜냐면 교묘하게 바꿔놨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막 증명하기도 힘들고, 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똑같지 않잖아 막 이래버리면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동종업계 사람들이 베낀다라고 했을 때는, 아, 사람들이 내 걸 베낄 정도로 내 콘텐츠가 진짜 좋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고, 대신 그 사람한테 얘기는 하세요. 너 내 거 베끼지 마 라고 댓글을 달건 메일을 보내건 게시 중지 요청을 하시건 액션 하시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하고요. 혹은 내 채널에다가 저는 그렇게 올려, 올리기도 했어요. 누군가가 제 걸 베꼈습니다 라고 해서 비교 그냥 캡처해가지고 막 올리고, 그럼 사람들이 같이 화를 내주기도 하고, 사실 같은 업계면 그 사람한테 되게 부정적인 평판이 생기기도 해요. 저는 참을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응은 확실하게 하는 게 맞고요. 액션 없이 계속 있으면 당한다고 생각해요. 대신 내 마음가짐은 내가 거기에 일희일비하고 너무 감정적으로 계속 치다르, 치달으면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정신승리라도 해야죠. 아, 내게 진짜 뛰어나긴 하구나. 그리고 내가 오리지널이다 라는 것을 사람들한테 계속 밝히세요. 어, 그런 사람 오래 안 갈 거예요. 오래 안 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originality는 살아남습니다. 분명히. 제가 어쨌든 잘 살아남았고, 제 거 막 베끼셨던 분들 중에 오래 가는 사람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자기 것이 없기 때문에 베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처음에 한두 번은 소비자들이 혹할 수 있어요. 근데 소비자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이제는 언젠간 다 뽀록이 납니다. 어, 시장에서 판단해 줄 거다. 나의 고객과 어, 우리 소비자들은 똑똑하신 분들이다라고 그냥 우리 고객들을 믿으시는 게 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피부과 원장님이랑 지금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데 여기 이제 의뢰해주신 대표님이 이제 저를 한 이 년간 계속 기회가 될 때마다 의사 브랜딩 좀 같이 하자 연락을 계속 주셨었어요. 근데 제가 한번 그분한테 아니 왜 자꾸 나랑 하려고 하냐, 다른 사람 찾아라 어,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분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제가 대표님 이력이랑 지금까지 활동하신 거 다 뒤져봤습니다. 따라하는 사람들은 절대 어, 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처음에 아무것도 없을 때 originality를 만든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지금 본인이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본인의 생각으로 잘 풀리지 않는 부분을 같이 해결해주고 고민해줄 사람이 필요해서 어, 대표님이 꼭 필요한 겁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 얘기를 해주셨던 게 저한테 너무 큰 위로가 됐어요. 힘이 됐고, 와, 이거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구나, 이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들하고만 나는 일해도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분명히 여러분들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아봐주는 좋은 사람들을 만날 거예요. 그 사람들 보고 열심히 가는 거죠. 어, 나는 내 길을 그냥 가고 독보적이 되는 걸 목표로 하세요. 어, 저는 독보적이 돼야지 라고 항상 생각해요. 니네들이 따라, 아무리 따라해도 절대 못 따라올 정도로 나는 더 앞으로 갈 거야. 더 깊어질 거야. 막 이런 생각을 항상 했던 것 같고요. 그들보다 항상 먼저 한 발 앞서면 따라오다 언젠간 <laughs> 지치겠죠. 따라하는 것도 힘들거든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 한번 다 독보적인 존재들이 되어 보시자고요.